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을 낳느니라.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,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풍성함 가운데에 또 거할 수 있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또 만족하며 예수 그리스도로 즐거워하고 또 기뻐하는 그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함을 또 덧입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귀한 사명들을 또 감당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우리에게 담대함을 또 허락하여 주시며 주님의 그 귀한 지상 명령을 또 수행하고 주원의 많은 생명들을 또 하나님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도 성도들의 가정과 또 직장과 사업을 붙들어 주시고 모든 일에 항상 하나님의 이름을 또한 높일 수 있게 하시고 저들이 세상의 소금으로 또 세상의 빛으로 또 살아가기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오늘 특별히 또 수술을 앞두고 있는 우리 이세순 권사님을 기억하여 주시고 그 모든 또 수술의 과정들 주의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께서 또 연로한 몸을 붙들어 주시고 그 모든 또 전신 마취에 또 모든 또 시간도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또 온전하게 그 모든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 우리가 믿음으로 또 출발합니다. 주님께서 우리의 걸음이 복되게 하시고 주의 뜻을 이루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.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. 사도행전 1장 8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. 187쪽입니다. 신약성경 187쪽 사도행전 1장 8절.
같이 봉독하겠습니다. 시작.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. 아멘. 예수님의 그 마지막 유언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. 이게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정말 많은 일을 하셨고 또 많은 사역을 하셨는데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가 바로 이겁니다. 결국 가장 마지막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임팩트가 가장 강한 시간이에요. 면접을 할 때도 처음 사람하고 마지막 사람이 기억에 남는 것이고 중간 사람들은 잘 어지간하게 인상적이지 않으면 면접에 있어서도 굉장히 불리하다고 그래요. 앞과 뒤가 인생도 처음과 나중 사실 요 양쪽이 굉장히 중요한 것처럼 사람의 말도 바로 이 마지막 끝날에 하는 말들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마지막 유언이 어찌 보면 우리 인생의 목적과도 같아요. 살아있는 목적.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우선순위가 무언지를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대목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이 본문 말씀에 보면 세 가지 개념이 나와요. 성령, 권능, 증인. 이 세 가지 단어가 이 8절 말씀의 핵심 단어인데 이 세 가지는 여러분들이 패키지라고 보시면 돼요. 이 한 단어가 별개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항상 하나의 단어가 나오면 이 세 가지가 같이 다 딸려 나오는 그런 형식입니다. 패키지로 붙어서 다니는 그런 그 단어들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성령 충만하면 권능이 생기고 또 권능이 생기면 증인이 됩니다. 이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지 성령 받는 거 따로 권능 따로 증인 따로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이 세 가지가 같이 온다. 그래서 성령이 없는 권능이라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고 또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지 않는 성령 충만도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우리가 이 고상한 것 우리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성령의 성품, 또 성령의 인격 뭐 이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사실 많이 하고 또 많이 관심을 갖고 있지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좀 보면 능력을 강조하고 있어요. 능력을 강조하면 사실은 조금 저속해 보이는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있는데, 능력이 없는 성령의 이 사역이라는 것은 사실 불가능합니다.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어떤 성령의 어떤 성품을 본받고 인격을 또 본받는 그런 부분도 필요하지만 바로 이 성령의 권능이라고 하는 것들 이 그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사역을 할 때 하나님의 능력, 성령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리가 왜냐하면은 우리가 감당하는 사역에 대한 어떤 그 의미를 들여다보면 결국 성령의 사역이 없이는 이것이 불가능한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돼요. 그리고 정전이 되면 사실 올스톱입니다. 그죠? 이 모든 가전제품들은 다 올스톱이 돼요. 마찬가지로 영적인 능력도 또 우리가 사라지게 되면 다 올스톱이에요. 올스톱. 모든 하나님의 일, 선교, 예배, 전도, 봉사, 그 모든 사역은 사실 성령의 사역이 돼야 돼요. 성령이 우리에게서 사라지게 되면, 성령께서 역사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사역들은 다 올스톱 됩니다. 올스톱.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것도 제대로 되는 것이 없고 다 뭐든지 멈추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하다가 멈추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성령의 사역이 아니니까 멈추는 거예요. 다시 말하면 인간적인 힘으로 돌리는 겁니다. 인간적인 힘으로 교사하고, 인간적인 힘으로 선교하고, 또 봉사하고, 그러면 이건 멈추게 돼 있어요. 이건 다 어떤 그 강력한 힘이 아니기 때문에 마치 그 고바의 언덕을 올라가려면 엔진이 좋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성령 사역이 없으면 결국 그 권능이 없으면 감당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도 오늘 이 말씀에서 분명하게 이 권능 받아라. 성령 받고 결국 이 사역을 감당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거예요. 여기 1장 8절에 오직이란 단어가 나오잖아요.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는다. 사실 이 성령의 임함으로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. 교회의 시작은 성령의 강림, 오순절날을 기점으로 해서 사실 교회가 시작이 되는데, 이 말은 결국 교회는 성령과 함께 출발을 한다는 거죠. 결국 성령이 없이는 교회는 교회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교회의 시작도 오순절 성령 강림이 기점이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왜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성령을 받으라는 이 말씀을 하실까? 그리고 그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을 왜 하나님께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실까? 4절 말씀 보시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. 예수님께서는 이 성령에 대한 이 약속을 기다리고 있으라고 말씀을 했어요. 그러니까 전도는 어렵다라고 말을 합니다. 전도는 어렵다. 근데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니죠. 그 틀린 말입니다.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니라 전도는 불가능한 일이에요. 우리가 이 명제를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. 전도는 어려운 거는 여러분들 조금만 노력하면 되는 게 어려운 일이에요. 근데 불가능한 일입니다, 전도는. 왜냐하면 우리가 전도하는 내용은 인간적인 이성과 합리로 받아들이기 어려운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얘기를 한들 이게 될 일이 아닙니다. 우리가 지금 믿고 있는 일은 될 일을 우리가 지금 된 게 아니라 불가능한 일을 우리는 믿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전도는 어렵다라는 생각을 여러분들 버려야 됩니다. 전도는 어려운 게 아니라 아예 안 될 일이에요. 불가능한 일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왜 예수님께서 성령 받으라고 했는지를 아셔야 돼요. 우리가 예수 믿은 것은 성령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. 이게 기본적으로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어야 돼요. 내가 예수 믿은 것은 성령의 권능으로 된 거예요. 성령의 능력으로 믿어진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, 아, 이게 될 일이 된 게 아니라 불가능한 일이었구나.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는 거구나. 성령의 역사가 아니면 믿어지는 게 아니구나. 이걸 우리가 알고 있으면, 그러면 지금 우리가 전도하는 대상자들도 전도는 불가능한 거예요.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불가능한 거예요. 지금 우리가 해피데이 하고 있는 이 대상들은 사실 불가능한 일이에요. 그러면 아, 이게 지금 우리 인간적인 노력으로 될 게 아니라 성령이 역사하셔서 내 마음을 주물른 것처럼 저 사람들도 주물러 주셔야만이 되는 거구나. 그걸 깔고 있어야 돼요. 그러면 아, 전도는 내가 하는 게 아니라 성령이 하시는구나. 그래서 우리가 중직자 이번 주간 함께 금식하고 기도하는 이유가 뭐예요? 성령께서 역사해 달라는 거예요. 성령께서. 내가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이 사역을 내가 예수 믿었던 것처럼 성령님께서 이 영혼들을 만져주십시오. 마음을 열어주십시오. 내가 지치지 않고 내가 끝까지 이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 내가 이 사역을 맡깁니다. 처음부터 이건 안 되는 일이라는 걸 알고 들어가야 돼요. 안 되는 일이에요.
우리가 안 되는 일이라는 걸 알고 들어가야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. 근데 이거 될 것처럼 자기가 뭐 좀 노력하면 될 것처럼 달려들다가 우리가 실망하는 이유가 내 노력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이게 안 될 때에 좌절하는 겁니다. 돌아보시면 여러분 예수 믿은 건 기적인 줄 아셔야 돼요. 제가 제 삶을 봐도 제가 예수 믿은 게 기적이었던 것처럼 한 인생이 예수 앞에 돌아오는 것은 기적입니다. 그건 은혜예요. 은혜. 여러분들이 오늘 이 제자들이 예수를 믿게 됐던 것도 다 이게 기적이죠. 어부였고요. 신학적인 전문 지식이 있었던 사람들도 아니고 예수님이 이 사람들을 그냥 어설프게 그 제자로 삼은 게 아니라 밤새껏 기도하다가 선택한 사람들이 바로 이 12 제자입니다. 근데 이렇게 약한 사람을 쓰신 이유가 있어요. 뭐 하나 제대로 갖추어진 사람들이 아닌데 왜 이 사람들을 들어서 예수님이 이 사역을 감당하게 했을까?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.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의 능력만 의지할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에요. 철저하게 자기들이 갖고 있었던 지식이 가득 찼던 바리새인들이나 사두개인들, 서기관들은 예수님이 제자로다가 안 불렀어요. 왜냐하면 자기 것들을 자꾸 쓰려고 하니까, 자기 생각이 너무 많으니까 주님이 쓰지 않습니다. 근데 바로 12 제자들은 오직 성령의 이 능력을 의지하지 않고는 뭐 하나 내세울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철저하게 이 사람들을 들어서 쓰시는 거예요. 성령만 의지하는 거죠. 대표적인 게 우리 기독교 역사 속에 D.L. 무디라고 하는 목사님이 있어요. 무디 목사님은 구두 수선공이었습니다. 문법도 많이 틀리고 문맹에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무식한 사람이었어요. 두 명의 자매가 기도를 통해서 또 성령의 능력을 이분이 체험을 하게 되는데, 무디가 영국에 갔을 때 영국 교회 풍토는 학력을 굉장히 학위를 좋아했던 그 분위기였습니다. 그래서 그 D.L. 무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시를 당했던 그러한 그 목사님이에요. 근데 그가 가는 곳곳마다 성령의 사역들이 나타나면서 가는 곳마다 막 뒤집어지기 시작을 했어요. 그러면서 이 영국 교회가 깨어지기 시작을 했고, 또 뉴욕 그 월스트리트 그 거리를 걸어갈 때에도 성령께서 이 D.L. 무디 목사님을 하도 막 강하게 강권하니까 이제 그만, 이제 그만이라고 외칠 정도로 이 D.L. 무디라는 이 목사님은 성령에 사로잡힌 사역을 했던 목사님입니다. 근데 그가 1억 명 정도 되는 분들한테 복음을 증거했고 또 100만 명을 회심을 시켰다라고 말씀들을 합니다.
자기 힘과 자기 능력으로는 사실 한 사람도 우리가 믿게 할 수 없어요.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불가능한 일을 하는 것이다라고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고, 아, 이 일은 오직 성령께서 하셔야 된다. 이 믿음 가지고 이번 해피데이도 여러분들이 그 믿음으로 달려들어야 돼요. 그 믿음으로. 그래서 정말 이번 우리 해피데이 전도 축제를 통해서도 성령께서 놀랍게 역사에서 한 영혼의 마음이 이렇게 움직이는 것, 정말 그 움직이는 역사는 오직 주님이 하십니다. 오늘 그 믿음 가지고 우리가 예비 신자들 그 이름을 놓고 하나님 앞에 온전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그런 이 새벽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시고 기도의 시간 갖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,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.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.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